안녕하십니까. 고객님들께 최저 실입주금으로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 최대 9천만 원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는 전무집입니다. 이번에 나와 있는 현장은 전액대출이 가능한 현장으로요. 여기는 등촌동입니다. 강서구 등촌동. 절로 가면 등촌역, 절로 가면 목동역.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현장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1층에는 이렇게 마트가 있고요. 지금 보여드릴 현장, 이 현장입니다. 네, 오피스텔 현장이고요. 자, 입주금은 없습니다. 입주금 없이 전액대출로 가능한 현장이고요. 전액대출 플러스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 알아보여드리기 전에 주차장 중요하잖아요. 주차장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기계식 주차장. 기계식 주차장 하면은 사실 좀 거부감이 많이 드실 거예요. 네, 저도 기계식 주차장 정말 안 좋은 이미지로 많이 기억이 되고 있는데 요즘 기계식 주차장 신축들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요즘엔 진짜 빨라요. 예, 요즘에는 1분 정도만 기다리면 바로 오거든요. 예전에 막 5분씩 기다렸잖아요. 예. 그리고 보시면 그랜저, 뭐 G90, RV 차량까지 이거 웬만하면 뭐 탑차도 들어가겠는데는 아니고 탑차는 안 들어갑니다. 탑차는 안 들어가고 웬만한 차 다 들어갑니다. 예, 카니발까지 들어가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또 고객님들께 설명해 드릴 내용과 내부를 같이 보여드리면서 한번 위에 올라가서 심층적으로 또 깐깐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실입주금 0원, 전액대출 무입주는 기본, 필요시 추가대출 1금융 저금융, 전무집.
자, 세대 내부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지금 여기는 현재 6층입니다. 꾸며놓은 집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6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층수는 총 20층까지 있고요. 자, 내부 들어오시면은 이쪽이 이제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은 일단은 여기가 통거울로 해놔서 요거는 조금 마음에 들어요. 네, 뭐 큰 돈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옷매무새 다지기에는, 네, 다듬기에는 너무 좋습니다. 기본 신발장은 그냥 작고요. 여기는 참고로 투룸입니다. 투룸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자, 요 정도 기본만 갖춰놨다 볼 수 있겠고요. 투룸 치고는 뭐 잘 돼 있습니다. 수전도 깊고요. 그리고 일단 주방이 먼저 보이니까 주방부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두 구짜리, 네, 인덕션 하이라이트 들어가고 밑에 세탁기 들어가고요. 자, 이런 거 다 전부 다 수납입니다. 이런 거 수납. 그리고 여기 위치를 뭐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드리면은 자, 5호선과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 근데 강북 횡단선이 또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트리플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아주 입지적으로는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강서구에서도 자, 화곡동보다는 그래도 등촌동을 조금 쳐줘요. 네, 그런 분위기가 좀 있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실. 거실 사이즈도 일단은 뭐 제가 직접 서 있으니까 대충 가늠이 되시겠지만 그냥 뭐 기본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뭐 집이 좋으면 정말 좋다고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뭐 누가 봐도 그냥 기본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는 신혼부부 이상은 들어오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혼자 살기에는 너무 넓고 너무 좋은 집인데 둘이 살기에는 살짝 조금 이제 아늑하고 자녀가 생기면은 솔직히 좀 힘들어요. 그건 저희가 솔직하게 다 짚고 넘어가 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동향입니다. 저희가 1층에서 설명드렸던 입구 쪽, 네, 바로 앞에 횡단보도와 버스 정류장이 있는 자, 동향입니다. 보시면 이 건물이 지금 6층임에도 불구하고 앞에 큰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네, 뭐 어디 뭐 한 15층 정도 높이 되는 그런 조망권이에요. 네, 근데 위층으로 높은 층을 선택하실 경우에는 훨씬 더 멀리 확 트인 조망을 찾아볼 수 있다. 물론 가격 차이는 조금씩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 룸입니다. 여기가 메인 룸이고요. 자, 에어컨 달려 있고요. 이 메인 룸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보통은 창문을 작게 달아놔요. 네. 그래서 뭐 안방 느낌이라고 하기에는 좀 답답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여기 안방까지도 통창으로 해놨습니다. 개방감이 괜찮죠. 좋죠. 네, 그 외 사이즈는 뭐 일반적인 가정집 투룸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 여기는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한 분이 거주하시거나 최대 신혼부부 두 분이서 거주하기 좋다는 좋은 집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자리 한 칸 들어가고요. 네, 뭐 요 정도 크게 뭐 옵션을 설명할 만한 사이즈의 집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세컨 룸. 여기는 뭐 거의 옷장으로 쓰겠죠, 보통은. 네, 아니면 게스트룸으로 쓰시거나, 네, 방을 따로 쓰시는 신혼부부들은 잘 없으니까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 쓰시면은 보통 이제 드레스룸으로 쓰실 겁니다. 여기도 전부 다 여기는 3베이로 다 동향으로 나 있고요. 여기도 통창으로 돼 있습니다. 집이 전체적으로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느낌은 나쁘지 않네요. 예. 사이즈가 조금 아쉽다 뿐이지, 하지만 등촌동의 이 위치에, 네, 요 가격에 요 정도 사이즈면은 나쁘지 않다. 네, 그리고 욕실 사이즈는 괜찮아요. 뭐 인천, 부천 뭐 이런데 3룸에 있는 메인 욕실이랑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욕실은 뭐 깔 게 없습니다. 예, 욕실은 진짜 깔 게 없어요. 그리고 이쪽은 뒤쪽으로 이제 보일러와 실외기가 있는, 네, 이렇게 다용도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세탁기는 주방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세탁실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번 내부까지 살펴봤는데요. 여기 현재 분양가는 정확하게 공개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제 건축주가 받아놓은 감정평가 금액 때문에 그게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정확하게 공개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3억 완전 초반, 그러니까 완전 밑에 층, 2층부터 해서 3억 완전 초반부터 위에 고층을 가더라도 3억 중반까지도 가지도 않아요. 예. 3억 초반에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대 아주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건 당연히 매매가고요. 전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메리트가 너무 괜찮고, 저희가 이제 그리고 또 추가로 해드리는 게 1금융 저금리 추가 여유자금 대출이 있죠. 이거는 이제 최소 3천만 원부터 최대 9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손님 컨디션에 따라 달라져요. 예. 그래서 무조건 9천만 원이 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한테 무료 상담을 요청해 주시고요. 전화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조건을 여쭤보고 그 다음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근데 회생 중, 연체 중, 그리고 파산, 뭐 면책 중, 뭐 이런 지금 현재 진행 중이신 분들만 아니면 저희가 웬만하면 다 풀어드리거든요. 내가 신용점수가 너무 낮다, 그리고 기대출이 좀 많이 있는데 어떡하냐, 나는 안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혼자서 스스로 판단해서 끙끙 앓지 마시고 집을 사고 싶다는 의지가 생기시면 주저없이 전화 주십시오. 전화하고 상담받는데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 되면 저희가 안 된다고 시원하게 말씀드려요. 그럼 그때 포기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저희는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이 의지만 있고 어느 정도 가능성이 보이면 저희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확실하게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객님들께서 필요하신 거는 계약금 100만 원만 있으시면 됩니다. 네, 100만 원은 대출이 진행이 안 될 시에는 당연히 조건 없이 반환이 되고요. 계약서에도 명시가 됩니다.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 나오시는 데는 교통비랑 100만 원, 그리고 집을 사고 싶어하는 의지만 갖고 오시면은 저희가 당일 계약해서 바로바로 서류 진행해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 여유자금 대출은 뭐 이사 하시는데 자금으로 쓰셔도 되고, 뭐 내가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거나 거기에 자금이 좀 필요하다, 거기에 땡겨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신용대출이 아닙니다. 고객님들 은행 가서 받으시려고 해도 절대 안 나오는 거 저희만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한번 이번 기회에 노려보시고요. 고객님께서 신용대출은 따로 창구 가서 알아보시면 되고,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 나머지는 고객님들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잘 때 아니면 전화 받으니까 무료 상담 요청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전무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